할머님, 할아버님께 진료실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식단 조절도 하고 약도 잘 먹고 매일 걷는데도 HbA1c가 여전히 8%예요. 원인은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세포 안에 아주 작은 것들이 모자라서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인슐린은 열쇠, 세포는 문입니다. 열쇠가 잘 돌아가려면 미세 영양소, 비타민, 미네랄이라는 윤활유가 필요합니다. 비타민 D3, 비타민 E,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자물쇠가 마른 채로 뻑뻑해집니다. 인슐린은 있어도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피 속에 떠다니게 되지요. 그래서 혈당이 오르고 피곤하고 졸음이 오고 아랫배의 지방물이 잘 붙습니다. 왜 나이가 들수록 부족해질까요? 1. 혈당이 오래 높으면 콩팥이 비타민과 미네랄까지 소변으로 함께 배출합니다. 2. 위장약 메트포르민 같은 일부 약은 미세영양소 흡수를 낮춥니다. 3. 나이가 들수록 장 흡수력이 떨어지고 햇볕을 덜 쬐게 되고 과도한 식이 제한으로 D3, E 마그네슘이 모자라기 쉽습니다. 윤활유가 오래 부족하면 몸은 인슐린을 더 많이 만들지만 인슐린 저항성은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공복 혈당은 예쁘게 나오기 어렵고 식후에는 훅 오르고 오후에 기운이 쭉 빠지며 밤에는 쥐가 나거나 눈꺼풀이 떨리고 변비가 오래 가기도 합니다. 이는 마그네슘 D3, E 부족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사, 수면, 운동약과 함께 세포라는 자물쇠에 윤활유를 다시 채워야 합니다. 이 3가지를 알맞고 안전하게 보충하면 약을 대체하는 것은 아니지만 인슐린 열쇠가 부드럽게 돌아가도록 도와주어 지금 하고 계신 노력이 더 잘 먹히고 혈당이 안정되도록 돕습니다. 세포의 자물쇠에 바르는 3방울의 오일. 저는 이 세 가지를 인슐린 자물쇠의 윤활유라고 부릅니다. 비타민 D3, 천연 비타민 E, 마그네슘. 아주 작아서 놓치기 쉽지만 열쇠가 돌아가느냐를 결정합니다. 비타민 D3, 햇빛의 열쇠, 어르신에게 가장 부족. 제가 뵌 당뇨 어르신 10명 중 8명은 D3가 심하게 부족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햇볕을 덜 쬐고 피부의 합성 능력이 줄고 오래 드신 약 때문에 지방 흡수가 떨어집니다. D3는 뼈만을 위한 비타민이 아닙니다. 1영개가 넘는 유전자에 관여하는 호르몬 같은 역할을 하며 인슐린 수용체 세포만을 만드는 데 직접 영향을 줍니다. D3가 모자라면 문이 닫히듯 차차 굳습니다. 인슐린은 있는데도 포도당이 못 들어가 피 속에 남습니다. 그러면 몸이 무겁고 머리가 피곤하고 근육이 약하고 쥐가 잘 납니다. 한 67세 남성 환자분 늘 기운이 없고 시장만 다녀와도 지쳐서 꾸벅꾸벅 졸아요 라고 하셨습니다. 검사해보니 D3가 12 ng mlc만 부족, 하루 2000 IU를 기름기 있는 식사와 함께 드시도록 했습니다.
2달 후 아침에 몸이 가볍고 집 앞을 20분 걸어도 덜 힘들다라고 하셨습니다. D3가 돌아오면 세포 신호가 살아나 인슐린이 제 역할을 하게 됩니다. D3 부족 신호. 앉았다 일어설 때 근력 약화, 계단 오를 때 허벅지 힘 부족, 야간 쥐, 식후 졸림, 우울감, 무기력. 검사 25OH 바이타민 D 30, 50 ng ml가 적정, 20 미만은 심한 부족. 보충 보통 1000, 2000 IU1 반드시 식사지방과 함께. 심한 부족은 3000, 4000 IU가 필요할 수 있으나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D3는 지용성이라 고용량을 임의로 드시면 고칼슘 혈증 위험이 있습니다. 자연 원천, 오전 9시 전 햇볕 10, 15분, 등푸른 생선, 계란 노른자, D3 강화 우유. 식품만으로 충분량 채우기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비타민 E 문을 녹슬지 않게 지키는 방패. D3가 문을 열게 한다면 비타민 E는 문이 녹슬지 않게 지키는 방패입니다. 혈당이 오래 높으면 당화 산화가 일어나 단백질과 세포막이 카라멜처럼 끈적해지고 철문 같은 세포가 녹이 슬듯 굳습니다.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눈, 콩팥, 피부 같은 미세혈관 손상을 줄이고 세포막을 지켜주며 인슐린 신호 전달을 돕습니다. 왜 당뇨 환자는 E가 부족해질까요? 기름을 과하게 피하기 때문입니다. E는 지용성이라 약간의 건강한 지방이 있어야 흡수됩니다. 삶은 채소, 찜만 드시고 아보카도, 견과류를 모두 피하면 항산화 방어가 약해져 피부 건조, 상처 회복 지연, 피로 염증이 늘 수 있습니다. 어떤 E를 고를까? 합성 알파 토코페롤만 들어간 제품은 저렴하지만 효과가 제한적. 천연 혼합 토코페롤 알파, 베타, 감마, 델타를 권장. 토코트리에놀이 함께 있으면 더 좋습니다. 보통 하루 200mg 저녁 식사와 함께 권합니다. 많이들 느끼는 변화. 3, 4주 손발이 부드러워지고 피부 각질 건조감 완화, 잔상처 회복이 빠름, 식후 혈당 변동이 줄어듦. 식품, 아몬드, 해바라기씨, 호두, 캐슈넛, 냉압자기 식물성 오일, 아보카도, 진한 녹색 잎채소. 주의! 와파린, 아스피린 고용량 등 항응고제를 드시면 반드시 의사와 상의. 합성 400 IU만 장기 복용은 비타민 K에 영향 줄 수 있습니다. 식후 복용이 흡수와 위장 부담에 좋습니다. 마그네슘 세포를 다시 움직이는 전기. D3가 빛, E가 방패라면 마그네슘은 전기입니다. 마그네슘이 없으면 몸의 수백 가지 반응이 스위치가 꺼진 듯 둔해집니다.
300개가 넘는 생화학 반응에 관여하고 인슐린 통로를 여는데 특히 중요합니다. 한 70세 최 어르신은 야간쥐, 변비, 식후 고혈당으로 힘들어하셨습니다. 혈중 마그네슘이 0.68 mmol/L 부족. 마그네슘 citrate 200mg 1을 3주 드신 뒤 잠이 깊고 아침에 배가 편하고 식후 혈당이 20포인트 내려갔다고 하셨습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혈관을 이완시키고 인슐린이 부드럽게 작동하도록 돕습니다. 부족 신호, 종아리 쥐, 특히 변비, 눈꺼풀 떨림, 종아리 쥐, 식후 심장이 빠른 느낌, 가슴 두근, 불안, 불면, 몸이 긴장되어 풀리지 않음, 잘 흡수되는 형태, citrate, 변비 있는 분의 좋음, bisglycinate, 위에 편안, 흡수, 우수, 염화물, 물에 타서 복용 가능. 산화물, 저렴하나 흡수 낮고 설사 유발 가능리. 시작 용량, 원소 마그네슘 200 mg 1아침 저녁 2번. 잘 맞으면 300, 400mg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식품, 치아씨, 호박씨, 아몬드, 카카오, 푸른 채소, 렌틸콩, 두부, 바나나, 마그네슘 함유, 미네랄 워터. 위장약 PPI 오래 드신 분은 흡수가 60%까지 떨어질 수 있어 더 쉽게 부족합니다. 주의, 심한 신부전이 있으면 용량을 줄여야 합니다. 과량 복용 시 설사, 쇠약감이 드물게 있을 수 있습니다. 일부 항생제와는 2, 3시간 간격을 두고 드세요. 4주 몸 깨우기, 일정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많이들 물으십니다. 한꺼번에 다 먹어도 되나요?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몸이 하나씩 익숙해지게 하세요. 중요한 거는 많이가 아니라 바르게, 꾸준히입니다. 주차별 가이드. 1주차 D3로 세포 깨우기, 매일 D3 1000, 2000 IU, 점심 식사 후 복용지방과 함께 흡수, 오전 햇볕 10, 15분 가능하면 쬐기, 아침 컨디션, 수면, 공복 혈당을 간단히 기록. 2주차 천연 비타민 E로 방어막 세우기, 저녁 식사 후 천연 혼합 비타민 E 200mg 추가, D3는 그대로 유지, 매일 무염 견과류 한 줌 드시기, 항응고제 복용 중이면 반드시 상담 후 진행. 3주차 마그네슘으로 전기 켜기, 마그네슘 200mg 추가 아침 또는 저녁 수면의 깊이, 야간 쥐, 배변, 아침 혈당 변화를 살피기. 4주차 안정화와 점검, 세 가지를 같은 용량으로 유지. 4주차 1일차와 7일차 공복 혈당 비교, 가능하면 간단한 혈액검사, 포도당, 칼슘, 마그네슘, D3로 방향 확인.
많은 분들이 이 시기에 혈당만이 아니라 기분과 잠도 편안해졌다고 하십니다. 세포가 살아나면 뇌도 잘 먹고 편안해지기 때문입니다. 안전수칙 1. 임의로 고용량으로 올리지 마세요. 2. 신장질환, 심장질환, 이뇨제 사용 시 특별히 상의하세요. 3. 당뇨, 혈압약은 절대 중단하지 마세요. 이 세 가지는 보조입니다. 4. 어지럼, 메스꺼움, 부종이 심해지거나 저혈당 증상, 손떨림, 식은땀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 후 상담하세요. 효과를 2배로 만드는 생활습관 4가지. 1. 식후 10, 15분 걷기. 처방전 없는 약, 다이어트 목적이 아니라 식후 혈당을 부드럽게 내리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다리, 엉덩이 근육이 혈당을 빨아들여 에너지로 씁니다. 비만 날씨 탓에 밖에 못 나가면 집안을 걷거나 의자에서 천천히 앉았다 일어서기 15회만 해도 좋습니다. 천천히 먹고 80%에서 멈추기 단위. 작은 숟가락을 쓰고 한 입 넣으면 20까지 천천히 세며 씹고 한 입마다 젓가락을 내려놓고 호흡을 고르세요. 위가 편해지고 혈당 급상승을 막습니다. 31시 이전에 잠들기 공짜 약. 수면은 간, 콩팥, 췌장, 면역이 스스로 수리하는 시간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코르티솔이 올라 혈당이 상승합니다. 취침 30분 전 따뜻한 물 캐모마일차, 스크린 밝기 낮추기, 446 호흡 5회를 해보세요. 마음을 편안히 몸이 스스로 회복. 걱정과 슬픔은 코르티솔, 아드레날린을 올려 혈당을 올립니다. 반대로 마음이 편안하면 인슐린 민감도가 좋아집니다. 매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잔을 드시며 속으로 말해보세요. 오늘 나는 평안합니다. 내 몸은 좋아지고 있습니다. 마무리. 건강은 하루에 오지도 하루아침에 떠나지도 않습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이 모여 만듭니다. D3, E 마그네슘은 부족해서 돌려드리는 것이지 약을 더하는 것이 아닙니다. 식후 10분 걷고 조금 일찍 자고 천천히 드시는 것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저 이현석은 이렇게 믿습니다. 몸은 누구도 버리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조금 더 다정하게 대해주기를 기다릴 뿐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마음속으로 이렇게 다짐해 보세요. 오늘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그 한 걸음이 혈당뿐 아니라 삶의 기쁨까지 되찾는 출발이 될 것입니다. 이 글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입니다. 개인의 질환, 약 복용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담당 의료진과 상의해 맞춤 조정을 받으시길 권합니다.